오요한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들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십 규빗 되는 돌과 여덟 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우리는 열왕기상을 시작하면서 솔로몬의 통치를 바라보게 됩니다. 힘들게 왕위에 오르며 초반에 하나님을 향해 제사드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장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흡족해 생각하셔서 정말 많은 것을 주시는 장면을 지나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전의 다윗 왕과 비교되는 솔로몬의 통치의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다윗의 시대와 솔로몬의 시대에 해야 하는 일이, 감당해야 하는 그 사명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명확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아멘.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 이어서 왕궁을 만들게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성전과 왕궁을 건축한 솔로몬은 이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면서 긴 시간 동안 많은 노동력과 비용 그리고 마음을 써야 합니다. 이러한 일을 감당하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이 일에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일이고 다윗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고 허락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을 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성전 건축이, 왕궁을 건축하는 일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다. 교회의 여러 부서에서, 여러 행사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 등등등 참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고 결과를 내기 위해 노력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 그러한 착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을 감당하면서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큐티를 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일입니다. 이러한 자리를 소홀히 하지 않고 열심을 내는 하나님을 찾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는 돌 세 켜와 백향목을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의 왕궁은 성전과 연결된 건축물입니다. 왕궁과 성전은 하나의 복합단지로서 이곳에서 왕은 국가의 여러 일들을 처리하면서도 성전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중요한 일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에 여러 일들을 하게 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한 여러 장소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과 왕궁을 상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하면서도 우리가 일상에서 살면서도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 예배하는 일을 중요하다, 소중하다, 꼭 해야 하는 일임을 느끼고 그것에 열심을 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토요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교회를 위한 기도. 예배로, 교제로, 봉사로 모일 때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임을 고백하는 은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소그룹 리더와 헬퍼, 교회 학교 교사들이 겸손과 성실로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감당할 지혜와 은사를 주시고 모든 상황을 주관하셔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다하여 나의 삶에 예수의 흔적이 있으니 나는 오직 주님만 자랑하리라. 내 영혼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니 나는 오직 주님만 증거하리라. 주만 섬기리 가장 낮은 자리에서 주만 높이리. 내 생명 다하여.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갖는도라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삶과 같이 이제는 나의 삶으로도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가장 낮은 자리에서 주만 높이리. 내 생명 다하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어린 양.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